내 마음을 울리는 마지막 종소리에 무서워도 따뜻했던 선생님의 말씀도 무슨 일이든 함께하던 친구들의 장난도 눈물 젖은 마지막 인사도.
계속 쭉 갈게요.
뭐야? 퀄리티 높은데?
퀄리티 뭐야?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야, 우리 와.
선생님.
야, 이거 쓰러지겠다. 디자인한 거예요.
와.
주문 제작. 뭐라고 써있는지 보세요.
얼마 안 남았고. 내일은 시간이 없어서. 네. 와, 대박.
선생님 지금 살짝 울먹 메이크업.
근데 우는 게 이뻐요.
하나, 둘, 셋.
아, 진짜 너무 예쁘다.
The fucking pack off of the porch or break a pound down. Get the scrap if it happen to blow, it makes a round sounds. Pussy cat on my lap, push it back and go to town down. Putting rap on my back and I'm black and snatching crowns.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저 인사할래요. 찍고 있어요?
우와.
와!
우와. 쌤 이거 누가 마지막 동래.
혜원쌤 짱.
어? 롤페 1분 컷 1분 자리 앉으세요 이제.
쌤 이런 거 어디다
자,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지금 줄 거를 주겠습니다. 뭐냐? 3월에 썼던 타임캡슐입니다.
와. 와, 저기 있어? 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진짜 개봐요. 아 잠깐만 진짜 개봐요.
이번 연도에는 꼭 여친을 만들기 바래. 실패.
너무 슬퍼요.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졸업을 한다니.
자, 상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앉으세요.
딱 나네.
자, 일단은 이 두 사람은 3년간 3년 개근이에요. 3년 개근 진짜 어려운 건데. 자, 그 다음에 또 상장이 있습니다.
와. 이건 나야. 아 진짜 나 하나만 주면 안 되나?
자, 봉사상. 자, 위 학생은 봉사 정신이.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졸업식 한 거 영상이 잠깐 있거든. 리허설 영상. 그 잠깐 좀 보도록 할게요.
저 내리면 안 돼? 블라인드 내리면 안 돼?
아, 네. 아, 원래 모두에게 편지를 쓰고 싶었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슬프다.
아니, 왜 이렇게 오해를 해? 너무. 자, 아무튼 1년 동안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자, 갑시다. 마지막 인사 해주세요.
자, 1년 동안 수고해주신 이현 선생님께 인사!
여기 두고 갑니다. 지금의 슬픔은 희망이 되고 바람은 또 꿈이 되고 지금의 믿음이 지켜줄 테니까 오늘의 마지막보다 내일이 아름답도록.
저도.
내 마음보다 너무도 빨랐던 이별에 밀어주며 끌어주며 응원하던 우정도 설레이 오늘의 마지막보다 내일이 아름답도록 내일이 아름답도록. 함께한 친구들아, 3년 동안 너무 즐거웠고
지금까지 키워주신 부모님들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3년 동안 많은 걸 배워갑니다.
3년 동안 가르쳐주신 학교 선생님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 아, 혜원쌤 사랑해요. 말로 해.
혜원쌤 사랑해요.
좋다. 이것도 좋아.
너네 이렇게 줄게.
아, 너무 귀엽다 이거.
히히. 쭉 졸업. 졸업 축하해.
아, 아직 준비 안 됐는데.
나가!
그리고 아람쌤, 아람쌤.
진짜 깜찍한 표정을
너무 잘 나왔다.
깜찍.
최고. 아, 우리 독사진 한 명씩 다 찍을까요?
네. 좋아요. 사진 다 찍어요.
만나서 반갑고요. 선생님은 학생 1년 동안 함께하게 되었어요. 반갑습니다. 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